무전기에서는 잡음과 함께 간헐적으로 동료의 목소리가 들렸다. 형사님, 도와줄 수 있나요? 신호가 이상해요. 민석은 간신히 대답했다.
알았다. 곧 끝낼 거야. 움직이지 마.
그러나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바닥에서 들려오는 금속 긁히는 소리와 물방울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다. 민석은 숨을 죽이고 주변을 둘러봤다. 그 순간 벽 한쪽이 흔들리더니 작은 문이 천천히 열렸다. 문 안에서 검은 그림자가 빠르게 움직였다. 민석은 권총을 겨누었지만 그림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. 대신 아이의 웃음소리가 지하실 가득 메아리쳤다.
하하하. 들어왔구나.
이 목소리는 아이의 것이었지만 동시에 어딘가 어른의 날카로운 톤이 섞여 있었다. 민석의 몸은 얼어붙었다. 그때 깨달았다. 지하실에 있는 것은 단순한 아이가 아니었다. 아이의 몸을 빌린 무언가 다른 존재였다. 시간이 몇 분처럼 흘렀는지 몇 시간처럼 느껴졌는지 알 수 없었다. 민석은 뒤로 한 걸음 물러서며 조심스럽게 플래시를 쏘았다. 그러자 벽면에 붙어 있던 그림들이 움직이는 듯한 착시가 일어났다. 크레파스 색이 번지며 그림 속 얼굴 없는 인물들이 하나둘씩 살아있는 것처럼 민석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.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다. 민석은 무전기를 다시 들어 신호를 보냈지만 잡음과 낮은 웃음소리만 돌아왔다. 그리고 그때 등 뒤에서 차가운 손길이 목덜미를 스쳤다. 민석은 소리를 지르며 돌아섰다. 하지만 뒤에는 아무것도 없었다. 플래시 불빛만 흔들리며 공포만이 지하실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. 마지막으로 민석은 결심했다. 이 지하실을 빠져나가는 것, 생존하는 것, 그것이 최우선이었다. 조심스럽게 계단을 다시 올라가며 발밑을 살폈다. 깨진 유리와 신문지가 스며드는 듯한 발걸음 소리를 내었지만 아이 혹은 그 존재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. 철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골목은 여전히 어둡고 조용했다. 하지만 민석은 알았다. 지하실 안의 공포는 끝나지 않았다. 그곳에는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존재가 있었다. 그리고 언젠가는 그 지하실의 공포가 다시 밖으로 나올 것이 분명했다. 민석은 무전기를 손에 쥔 채 어둠 속 골목을 서둘러 벗어났다.